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 우주편 제삼 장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죠? 안드로메다입니다. 안드로메다. 제 개념이 있는 곳입니다. 안드로메다. 여기 이제 출격 조건이 일 페이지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일 페이지만. 자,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어, 황수 넣었습니다. 황수. 아무래도 이제 황수가 이제 여기 이제 여러 종족이 나오고 또 잡몹도 많이 나오니까 황수를 넣고 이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뭐 treasure 찬스기 때문에 그 treasure 레이더를 안 끼고 한번 해볼게요. 뭐 최고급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 우주편 제삼 장 거의 끝까지 온 것 같아요. 보물도 지금 계속 모으고, 모으면서 왔고. 자, 살몽이 나옵니다. 살몽이. 어, 살몽이 나오는데, 자, 젠느 가지고 이제 초반에 좀 버틸 거고. 자, 아, 좋아요. 자, 그 다음에는, 어, 일단, 일단 젠느 가지고, 아, 처음에 이제 황수부터 뽑겠습니다. 황수. 어? 어, 젠느 너무 많이 뽑았나? 좀 안전하게 하느라고, 어, 빨리 돈을 모아야 되는데. 어, 젠느가 쌓이니까, 어, 달라붙지 못하네. 아, 자, 황수입니다. 황수. 자, 황수 뽑았고, 어, 아이고, 방패를 좀 뽑았어야 되는 건데. 야, 그래도 이게 쌓이니까, 어, 무시무시하네요. 자, 아, 참, 제 삼 단 지나 있기, 어, 저 나왔습니다. 자, 붕장어, 붕장어인가? 자, 오형제입니다. 오형제. 아, 제 지금, 저 보호가 문제네, 보호가. 자, 마리린이, 자, 빨리 와서, 자, 마리린. 자, 마리린이 빨리 와가지고, 저, 자, 좀, 자, 밀어줘야죠. 자, 마리린이, 자, 밀어주고, 아, 좋아요. 자, 밀어주면서 움직임을 느리게 하죠. 자, 보호 잘하고, 아니, 보호, <laughs> 보호가 잘하고 있으면 안 되죠. 자, 마리린이 잘하고 있어요. 마리린이. 자, 밀어주고, 아, 좋아요. 아, 마리린 잘하고 있어요. 자, 마리린 잘하고, 자, 황수도, 자, 황수도 때려주고, 자, 마리린 저, 아, 좋아요. 이거 마리린 없었으면 진짜 우주편 저 굉장히 고생했을 것 같아요. 이 정령 시리즈가 처음 나왔을 때 제가 이제 통조림 써가지고 이제 뽑았을 때 에어린이 나왔어요. 에어리언. 에, 에, 에어리언이 아니라 에어린. 근데 에어린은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가지고 다시 이제 통조림을 또 써가지고 마리린을 뽑았는데 마리린이 에이린보다 훨씬 좋습니다.
일단 에이린이 안 좋은 게 뭐가 안 좋냐면은 저렇게 지금 보호처럼 달라붙어 버리면은 에이린은 공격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린은 또 이제 능력이 뭐 맷집이 좋다는데 에이, 에이린한테 어, 별로 안 좋습니다. 이게 마리린이 훨씬 좋아요, 에이린보다. 자, 이제 돈 관리 좀 해야겠네요. 돈, 어, 야, 야, 왜 두 개나 나오냐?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자, 아, 자, 마린 하나 더 뽑고. 자, 밀어주고. 아, 야, 야, 밀어줘야지, 밀어줘야지. 밀어줘, 아, 좋아요. 어, 어, 황수 죽었나? 아, 이거 황수 죽었나 보네. 아, 여기는 그니까, 어, 마리린도 하나 죽었나 보네. 아, 여기는 진짜 마리린입니다. 마리린. 황수보다 마리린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황수 하나 뽑을까? 어, 황수를 하나 뽑아야겠죠? 그래도 이름이 있는데, 황수가. 자, 자, 황수, 황수. 자, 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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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자, 황수 뽑았고요. 자, 자, 잡자, 잡자. 자, 제 보만 잡으면 된다. 자, 보만 잡으면 된다. 자, 어, 야, 왜 안 때려? 자, 보 때리고, 아, 좋아요. 자, 카트 나가고, 카트. 카트가, 카트가 좀 파동을 좀, 아이, 아이, 앞으로 가버리네. 아, 괜찮아요. 카트. 카트 앞으로 가가지고 아예 성을, 성을 뽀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카트 지금 잘하고 있나? 어, 카트. 야, 정신이 없네, 지금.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이거 마리린 하나 더, 아, 됐습니다. 아, 보, 아, 보다 사망했어요. 자, 보도 사망했고, 자, 마리린 하나 더 뽑고. 아, 그러면은 이제, 쟤만, 어, 아, 여기서 카트가 딱 나와가지고 파동 쏘면은 딱인데. 자, 그러면 이제 황수가, 황수가 좀 해줘야겠죠, 이제 황수가. 자, 황수가, 아, 황수가 좀 잘 못해주고 있어요, 황수가. 자, 카트, 카트. 아, 좋아요. 자, 카트 파동. 자, 파, 카트, 파동, 파동. 카트 파동. 아, 안 되네. 파동을, 파동을 좀 쏴주지. 이거.
자, 이제 정리가 되겠죠. 자, 가자, 가자. 자, 파동 쏘고. 어, 파동을 못 쏘지? 아, <laughs> 엄청나게 워프를, 워프를 가고 있습니다. 우리 마리린이, 아니, 마리린이 아니라 카트가. 아, 카트 사망이나. 아, 카트는, 아, 카트는 아니네. 아, 이거 베이비 카트 딱 달라붙어가지고 때려주면 좋은데 붙지 못하네요. 어? 아, 이거 보, 에이리언 보 죽여가지고 금방 낄 줄 알았는데, 아, 황수도 죽고. 아, 자, 자, 황수 다시 뽑겠습니다. 황수. 아, 이거 잡몹들이 좀 그러네, 잡몹들이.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황수도 왔죠? 아, 그치. 아, 제가 카트가, 베이비 카트가 파동을 쏴줘야 돼요, 여기서. 아, 이제 파동을 좀 제때 쏴줬으면은 좀 수월하게 클리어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파동을 안 쏘네, 파동을. 자, 이렇게 해서, 어, 또 베이비 카트 어디 갔나 또? 아, 또 뒤에서 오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물이 좀 나와야 될 텐데, 보물이. 이제 두 개 남은 것 같아요. 두 개. 자, 두 개가 남은 것 같은데. 아, 평범한, 아이, 아쉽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